네, 위클리플랜 시간입니다. 자, 어려운 시장입니다. 시장에서 또 해답을 찾아볼 시간인데요. 오늘도 에이알인베스트먼트의 하창봉 대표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경기 개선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게 되면서 국내 증시가 좀 주춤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밤사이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가 나게 되었고요. 연준 의장이 경기 개선에 대한 자신감은 표명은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나타나고 있는 실물 경기 지표가 경기 회복세를 확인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시선이 담겨 있는 듯한데요. 한 주간의 시장에 대해서 먼저 좀 흐름을 정리해 주실까요?
네, 제가 보통 위클리 플랜을 매주 금요일날 하는데 오늘은 또 하필 또 미국 증시의 금리 결정도 있었고 장이 좀 조정을 보이다 보니까 하루 좀 당겨봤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번 주 한 주를 잘 돌이켜보면 일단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사실 그 여파를 아직도 벗어나고 있지 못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여파가 뭐냐면 아, 지난 금요일 날 미국의 주요 기술주들이 아, 상당히 조정을 보였었죠. 물론 이제 목요일까지 진행되면서 어느 정도 아, 나스닥 지수 반등을 했습니다만은 사실 큰 그림에서 보면 금요일 급락분을 전부 다 회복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장 관점에서 우리 주식 기준으로 대형 아이티 주식은 많이 선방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 한 주 내내 대부분의 그 아이티 반도체나 오엘이디 종목들이 여전히 아, 차익 구간의 빌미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 미국 기술주의 조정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걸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의 장에 좀 많이 이슈가 됐던 부분, 사실 미국의 금리를 이십오 비피 올려서 지금 우리나라와 기준금리가 동일하게 된 거는 음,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이제 앞으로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마 오늘 뭐 대부분 건설주도 좀 내려가고 했던 것은 이제 한미 금리 차가 역전되지 않을까. 일단 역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이 십이월 달 정도 한 번 더 금리를 올리게 되면 우리나라가 먼저 올릴 가능성은 조금 낮아요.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물론 이주열 한은 총재가 금리 인상에 대한 간접적인 시그널을 표명을 했긴 했습니다만은 아마 선제적으로 우리가 먼저 금리 역전차를 경계를 해서 먼저 금리를 올릴 가능성은 조금 낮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연말에 미국이 다시 한번 금리를 올리게 되면 내년도에는 우리나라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가겠죠. 그러한 흐름 자체가 약간은 오늘장에 좀 부담을 줬다, 이번 주에 부담을 줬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미국이 오늘 또 금리를 내린 것보다 장이 조금 조정이 많은 것은 오늘 우리나라만 조정이 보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아시아 시장, 홍콩, 일본 대부분 다 조정인데 중국까지 그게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계속 좀 지난 삼월 에프오엠씨 때부터 계속 화두가 됐던 내용이에요. 연준이 지난 양적 완화를 진행하면서 한 사조 오천억 달러에 달하는 우리나라 돈으로 음, 한 오십조 됩니까? 사조 오천억 달러에 달하는 아, 미 국채와 주택 저당 채권 엠비에스에 대해서 원래 시장에서는 설왕설래가 많았습니다. 빠르면 뭐 내년 초 아니면 내후년 또 이렇게 약간 명확, 명확하지 않았는데 이번 연준의 발표에서 옐런 의장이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언급을 했다는 겁니다. 즉 연말부터 축소를 하겠다. 그리고 아, 재투자를 하긴 하지만 월간 쿼터를 정해서 그러니까 롤오버를 하긴 합니다. 주택 저당 채권도 마찬가지고 미 재무부 채권도 마찬가지인데 한도를 줄여나가겠다는 거죠. 그 구체적 흐름 자체가 시장에 조금 부담을 줬지 않나. 예, 그렇게 좀 대외 변수는 좀 영향을 좀 드리겠고요. 또 하나가 제가 늘 경계하는 부분이 국제유가인데요.
어, 심리적 지지선이라 할 수 있는 배럴당 사십오 달러를 이탈했습니다. 물론 중동이라든지 미국 셰일가스 채산성 기준 손익분기점은 이십팔 달러에서 삼십팔 달러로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요. 근데 아, 국제유가가 지금 배럴당 사십오 달러선은 올해 신저점입니다. 올해 신저점이고 또 지난해 하반기 이후부터 지난해 구월이었죠. 예, 지난해 구월부터 오펙이 이제 처음으로 감산을 하게 됐는데 그때 그 마지노선을 딛고 올라왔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국제유가 배럴당 사십오 달러까지 이탈하다 보니까 또 오일머니의 축소라든지 미국 또 유가 회사들의 아, 부실 우려가 좀 제기되면서 장이 좀 조정을 보이지 않나 이렇게 보면서 내 대외 변수는 좀 체크를 해봤고요. 국내는 그렇습니다. 오늘 보면 이번 주 장의 흐름인데요. 가장 오늘 조금 좋, 좋습니다만 조금 돋보였던 섹터는 삼성중공업, 미포조선, 현대중공업이 포진되어 있던 조선주였습니다. 아, 시장 일가에서는 아직까지 조선이 완전히 돌아선 건 아니지 않느냐. 또 물론 상반기까지 지금 오월달까지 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수주 목표에 한 칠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만은 아직은 저가 수주가 많지 않느냐. 여전히 물음표는 갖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조선 삼 사의 주가 반등의 큰 모멘텀은 최악은 지났다는 흐름이 조금 큽니다. 대형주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실적이 마냥 좋아지는 기업도 시장을 선호합니다만은 바닥을 쳤다는 데 대해도 상당히 조선주의 매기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조선제조 강세 요인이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 아이티 종목 중에서 이번 주에 가장 돋보이고 오늘도 돋보이는 종목이 있죠. 네. 전기차 관련 이차전지 배터리 기업들입니다. 뭐 일진머티리얼즈, 에코프로, 상아프론테크 오늘 뭐, 뭐 오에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또 이야기를 했어요. 중국이 아, 빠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초부터는 중국의 전기차의 판매 대수를 의무화하겠다. 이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좀 불길을 붙은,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번 주 그, 어, 강세 흐름은 시황과는 조금 상관없는 어, 약간 개별적인 섹터에 조금 더 집중됐지 않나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에프오엠씨와 관련된 유가시장 동향 더불어서 국내 시장에 있어서 업종별 현황 함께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다음 주 시장에 있어서 주요 일정들을 좀 체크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십구 일에 브렉시트와 관련된 협상이 먼저 개시가 되게 됩니다. 이와 비롯해서 중요한 이슈들 뭐가 있을까요?
그 삼, 어, 아이러니하게 된 게 프랑스는 마크롱이 압승을 했습니다.
네.
아, 앙마르슈 당이 그 과반수를 확보했는데 사실 지난주에 있을 때 영국 총선에서 메이 총리가 있는, 어, 보수당 같은 경우는 사실 실패했죠. 그런 상태에서도 어저께 예, 화재도 났습니다. 물론 화재 난 건 크게 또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 지금 왜 이런 게 중요하냐면 영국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계속적으로 뭐 이번에 그 보수당이 과반수 확보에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도 뭐 이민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해결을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두 유권자들이 실망을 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럼 메이 총리 같은 경우는 왜 그리 조기 총선을 실시했냐면 바로 다음 주에 있을 유월 십구일입니다. 하필이면 다음 주부터 영국은 브렉시트 협상을 이유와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협상에서 조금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오히려 조기 총선이라는 승부수를 뒀었는데 이것 자체가 지금 과반수 확보에 실패했기 때문에 오히려 다음 주부터 있을 이유와의 영국 브렉시트 협상 자체가 오히려 영국 입장으로 봤을 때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거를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우리 장을 누르는 그 수급 중에 하나가 이십 일 날 예정된 중국 상해 A 주식의 MSCI EM 지수 이머징 마켓 편입 여부인데요. 아, 한국 시각으로는 이십일일 날, 아, 그러니까 수요일 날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정도에 발표가 됩니다. 근데 일정 현재 이제 미국 글로벌 기준으로는 이십 일 날 좀 잡혀 있는데, 일단 이것 자체가 사실은 일각에서는 음, 아니다. 뭐 이거 뭐 한다고 된다고 하더라도 크게 자본 유출은 없을 것이다. 옛날에 우리 뱅가드 펀드 교체 상태를 좀 기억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다른 일각에서는 그렇지가 않다. 그래도 만약 오 퍼센트만 편입된다고 해도 수조 원의 돈이, 아, 이엠 쪽을 추종하게 되기 때문에 좀 수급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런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볼 때는 일단은 시장에서는 지금 올해 같은, 이번 같은 경우는 상해 A 주식가 편입될 가능성을 되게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높게 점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된다면 아마 단기적으로는, 예, 저 장기적으로는 괜찮다고 보는데 단기적으로는 수급 부담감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개별 중 하나 보겠습니다. 수요일 날인데요. 예, 말 많고 지금 주가를 상승을 견인했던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M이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 날 공식, 예, 출시를 합니다. 그걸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마지막 같은 경우는 이십이일 날 EU 정상회담이 놓이는데, 여지, 열, 어, 개최가 되는데, EU 정상회담에서는 뭐 사실 지난번에는 브렉시트라든지 난민 문제, EU 공동체 이런 걸 많이 좀 안건으로 삼았었어요. 이번에도 사실 뭐 일단 그러한 위주에 조금 집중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산을 하나 넘었다 싶으면 또 다른 산이 기다리고 있는 증시인 것 같습니다. 유월 시장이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다음 주 시장에서도 어떤 섹터에 우리가 집중을 좀 해보면 좋을까요?
장이 잘 보면요, 어, 어저께인가요?
네.
어저께 이제 코스피가 한 이천삼백팔십칠 포인트, 장중 기준으로는 최고점을 뚫었다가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오십 포인트까지 약간 조정을 보였다가 사실 큰 방향을 못 보이고 있습니다. 마침 지금 오늘 장이 오전보단 조금, 아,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좀 반등을 합니다만은 큰 그림에서 보니까 확실히 유월달 접어들어서 차익 매물이 계속 기관을 선두로 해서 많이 나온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 지수 흐름 자체도 이십일선이 아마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약간 밑에 있는데요. 가격 수렴을 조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다 강하긴 합니다만은 사실 아이티 대형주를 딱 빼고 났더니 정유주도 조정이고 건설주도 조정이고 철강주도 조정이고 뭐 이렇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조금 쉬어가는 국면이라는 것을 뭐 내일장 그리고 다음 주 초장까지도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략을 보통 어떻게 세울까가 중요한데, 아, 저도 참 외치고 싶진 않, 힘듭니다. 저도 솔직히. 네. 육만 원 넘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육만 원대 완한 엘지이노텍. 상당히 힘든 건 사실입니다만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오늘 같은 장에도 아이티 대형주만 선, 어, 선호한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는 가장 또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특히나 단순하게 애플의 아이폰 에잇의 뭐 납품, 카메라 납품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실적적인 관점에서 사상 최대 실적을 계속 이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가파른 데 따른 부담이 있습니다만은 대형주 관점에서는 뭐 엘지이노텍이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계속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 아마 다른 좀 시장 이야기인데요. 아마 제가 바라볼 때 다음 주도 장이 변동성이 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벤트가 별로 없어요. 아까 이엠지수 빼고는 이벤트가 별로 없고 다음 주하고 그 다음 주만 넘기고 나면 바로 칠월 pre-earning 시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마 시장은 다음 주도 아, 종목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는 또 다시 모멘텀보다는 아까 제가 조선 언급하듯이 turnaround 하거나 아니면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실질이 계속 좋아질 수 있는, 즉 실적에 조금 더 이제는 아, 다시 원점으로 예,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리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실적과 관련된 부분들 함께 점검하시면서 시장 전략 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클리플랜 시간이었고요. 에이엘인베스트먼트의 하창봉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